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크게!
사랑하는 젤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박수!
그렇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칠일이 젤리의 일곱 번째 생일이에요. 이번에 일곱 번째 맞는 젤리의 생일은 보다 더 화려하고 요란하게 보내기 위해 젤리 아빠 욕심을 부려봅니다. 음, 택배가 왔어요. 어, 오늘 파티를 하기 위한 용품들을 시킨 건데 택배가 와 있고, 풍선하고 뭐 가랜드 이런 게 여기 들어있어요. 자, 이제 애, 애들 오면 이제 풀어가지고 이제 만들게 하면 되고, 자, 젤리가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 국뽕에서 시킨 제품이 도착했는데 완성이 되면 대략 이런 모습이고요. 풍선은 오십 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하, 알겠다.
응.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생각났어?
어, 그 뼈다귀 케이크 좋겠다.
그 케이크를 만들까?
어, 어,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우와, 젤리가 진짜 좋아하겠다.
응,
소니가 갑자기 생각났어?
어, 어, 뼈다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무슨 모양이라고? 뼈다귀 모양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어, 근데 우리 뼈다귀를 젤리도 먹을 수 있게.
하자! 시작! 응, 젤리 생일 선물이니까 젤리가 좋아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보자.
응. 좋아, 좋아.
출발!
가자!
젤리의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반죽을 만들어 줄 건데.
선이가 선생님 할 거야.
알겠어요. 오늘 재료가 뭐가 들어갈까요, 선생님? 이게 뭐게요?
고구마.
고구마랑 고구마 좀 여기 넣어주세요. 여기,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재료. 아직 아니야. 계란 아직 아니야. 먼저 고구마를 부셔.
응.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잘 된 것 같아.
잘 된 것 같아? 그 다음에 닭고기가 식었을까? 식었다. 이거를 찢어. 조금 오트밀을 좀 뻑뻑한 것 같으면 유리가 먹던 두유.
여기도.
여기도
가, 닭가슴살이랑 조물조물 섞고 있어요.
자, 유리가 모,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유리랑 마롱이가 무슨 모양? 하트로 만들어 볼까?
마롱이 먹잖아.
유리가 하트로 만들어 주세요.
마롱이 먹잖아.
괜찮아. 마롱이 조수야. 마롱이 청소해주는 도우미견이야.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쪼개서 뼈다귀 모양으로 만들면 돼요.
네. 아니, 유리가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안 돼. 태!
귀여워.
태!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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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내 아빠는 오면
아, 유리가 만든 유리가 만든 젤리 쿠키.
와, 귀여워.
이건 해.
구우러 가자.
엄마, 근데 열어줘. 엄마 열어줘.
잠깐만.
엄마 선이가 갈게. 엄마 선이.
됐어?
엄마, 그리고 또 뭐 해? 아, 선이 갈게.
눌러.
뭐해?
한번, 어, 그거 한번 눌러. 됐어. 응.
엄마, 어디 앉을 데 없니?
<laughs> 바닥에 앉아. 얼만큼 남았어?
좀 남았어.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입니다. 아이들이 우리 집에 모여서 젤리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집안이 좀 어수선해요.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아, 그리고 작년에 썼던 용품들 중에서 여기 이제 남은 초가 있어요. 초. 초가 케이크를 작은 딸이 만들어 오기로 했는데 초가 없다고 하는데 마침 집에 작년에 쓰다가 남은 게 있어서 이걸 사용할 거고, 또 짠돌이 아빠 돈 안 쓰기 위해서 작년에 <laughs> 작년에 썼던 콧갈모자 이것도 오늘 사용할 겁니다. 이걸 가지고 아, 예, 누군가 오셨습니다. 손님 오셨네요. 예, 생일, 젤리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옆집 이모가 오셨어요. 아, 그리고 애기들 오면 풍선에 바람을 넣으려면 요게 필요해요. 요거, 요거. 자전거, 자전거 바람 넣는 펌프, 요거 또 필요하고, 이걸 또 넣어서 뭐 집안은 뭐 대충 정리했고요. 여기에, 여기에 이제 이, 이게 이 스크린이거든요. 스크린인데 이거를 내려서 이렇게 내리면 이제 여기에 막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아이들 오면 이것저것 붙이게 하고 풍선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붙이기도 하고 할 겁니다. 작년에 썼던 풍선 요것도 아직 바람만 조금만 더 넣으면 아, 다 있을 수 있어서 다 있을 거예요. 음. 자, 어쨌든 어, 얼추 치우고 지금 아이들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젤리가 벌써 우리 집에 온 지 이제 아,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팔월 이십삼일 날 왔는데 그래서 오 년이 넘어가 육 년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참 빠르네요. 많은 추억들, 젤리와 많은 추억들 만들곤 했는데 벌써 이제 젤리가 일곱 살 되고 이제 만 일곱 살이니까 벌써 이제 여덟 살로 접어드는 거예요. 생일 축하해요. 어, 생일 파티 멋있게 해봐요. 써니야, 유리야, 빨리 와라. 우리 기다리고 있다. 젤리 기다리고 있다. 젤리 기다려 숨 넘어가겠다. 빨리 와요. 안 돼, 안 돼. 이. 가보자.
작은 딸이 곧 도착한다는 연락이 왔어요. 젤리 기다리다가 반갑게 뛰쳐나가고 있어요. 가보자. 가자. 빨리 와라. 써니야, 빨리 와라. 유리야, 빨리 와라. 써니 온다, 저기. 멍멍. 젤리 일리 와. 써니야, 또 써니야. 그래, 문 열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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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잠깐만.
아니, 더 크게 보여야 돼.
젤리가 짖고 있어.
응? 일리 와, 젤리 일리 와. 괜찮아. 일리 와, 젤리 일리 와.
선이 오늘 무슨 날이지?
젤리 생일.
선이가 오늘 풍선 몇 개 불어야 되지?
아, 이십 개 불러야 돼.
오십 개.
오십 개라고?
젤리야.
어, 어디 갔어?
젤리 안녕. 하지 안녕. 하지 안녕해. 하지.
하지? 아, 있다, 있다. 저기.
하지 젤리.